자, 칠 번 문제 조건부서식 문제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보시면은 행사 일자 세례 나오죠. 그쵸? 그럼 행사 일자를 먼저 이렇게 지정을 하시면 돼요. 범위로요. 지정해 주시고, 자, 어, 데이터 막대 스타일을 적용하는 건데 보세요. 자, 조건부 서식에 가시면은 데이터 막대 있죠. 그쵸? 네, 근데 녹색을 나왔죠. 그쵸? 녹색이 요겁니다. 그쵸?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그냥. 그러면은 어, 날씨, 날짜가 뒤에 있는 거는 뭐예요, 지금요? 어, 녹색이 더 길죠, 그쵸? 네, 날짜가 앞에 있는 거는 녹색이 짧죠, 그쵸? 이렇게 표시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뭐 최소값 및 최대값으로 적용이 된 겁니다. 요게 지금요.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어, 조건부 서식이 또 해야 되죠, 그쵸? 두 번째 하실 때는 범위를 이렇게 중간에 있는 범위만 지정을 해주시고 하는 거예요. 하얗게 된 부분 있죠, 그쵸? 이렇게 다 해주시고, 자, 조건부서식 가시면은 새 규칙 있죠. 새 규칙 눌러주시면은 여기서 수식을 사용하여 누른 다음에 밑으로 좀 내려볼까요? 자, 여기 클릭하시고, 자, 예약 인원이 이백 이상이다 나오죠, 그쵸? 예약 인원이 어딨나요, 지금요? 자, 얘 누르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약 인원 중에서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죠, 그쵸? 자, 얘 눌렀어요. 그 다음에 달러 표시를 지워줍니다. 자, 달러 표시를 왜 지우는지 제가 말씀드렸죠? 네, 여기 달러 표시가 있으면은 고정의 의미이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면서 예약 인원이 이백 이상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자, 판별을 해야 되는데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은 숫자 옆에 있는 달러는 무조건 지워줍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옆에 클릭하고, 자, 크거나 같다 이상이다 표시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백 이상이니까 자, 이백 이상이다. 이백 이상이면 어떻게 하라고요? 자, 글꼴을 파랗게 서식 가셔서, 자, 색 있죠, 그쵸? 요게 파랑색이죠, 그쵸? 파랗게 확인, 확인 눌러주시면은 보세요. 자, 이백 이상이니까 파랗게 됐네요, 이렇게. 그쵸? 네. 조건부 서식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